이니의 집밥, 엄마 반찬. 밥집의 대가 박나래님이 모델이라 맛이 더 궁금한 거 있죠? 바나듐은 혈당 강하, 식후 혈당 조절, 인슐린 대체 등의 효과를 입증받은 체내 필수 미네랄이라고 해요. 맛있는 밥 잘 부탁해. 드디어 밥이 완성! 빨리 보자. 어, 김 나는 거 봐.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새하얗고 뽀얀 밥 진짜 잘 됐다. 논문과 임상으로 입증된 바나듐의 효능 중에 비만 개선에 도움을 주며 암화학 예방제로도 주목받고 있다고 해요.
음, 맛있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엄마 반찬으로 가져와 봤어요. 흰밥에는 화려한 요리 따로 필요 없어요. 다이어트 할 때는 흰쌀밥 먹으면 안 된다는 소리 많이 들었는데 당뇨, 건강관리, 다이어트 고민 등으로 쌀과 잡곡에 대한 고객의 니즈로 만들어진 쌀이라고 하니 죄책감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폭삭 익은 엄마 김치 한 입. 그래, 바로 이 맛이지. 다음은 응? 내 사랑 오이소박이. 아, 이 아삭아삭. 이 다음에는 흰쌀밥 먹어주고. 하, 밥맛이 진짜 꿀맛이다. 내 영상이지만 이거 밤에 보면 진짜 안 되겠다. 한 숟가락 가실래예.
너무 맛있다.
이렇게 김치랑만 먹어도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쌀이지. 아, 영상 편집하면서 큰 잘못됐음을 깨달았다. 왜 난 김을 준비하고 먹지 않았지? 흰쌀밥에는 김도 최고의 단짝 친구인데. 밥에 김치? 아이, 그래. 저 맛을 보면 김 잊을 수 있어. 또 먹어. 또 먹어. <laughs> 아, 또 너무 막 먹었나? <laughs> 알아차렸으니 다행이다, 야. 싹싹 긁어서 순식간에 밥 한 공기 뚝딱. 반찬도 클리어. 야, 이건 우리 엄마가 보면 영상 좋아하겠다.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